안녕하세요, 루멘입니다. 오늘 코레일 면접 지금 준비하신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상황 면접에 대한 여러분들의 걱정을 조금 덜어드릴까 이렇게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면접을 재현을 하는 과정을 아, 영상을 담아서 여러분들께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 바로 코레일 상황면접 전기통신직 직무로 설정해서 상황 면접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기점검으로 신호 설비 점검 중에 이상을 발견했지만 원인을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세 시간 내에 해결해야 하는 상황이다. 팀장은 두 시간 동안 출장을 가 있는 상황이고 다른 선배들은 모두 설비 재설치 작업 등으로 바쁜 상황이다. 직무수행자로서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
자, 이 내용을 칠 분 동안 여러분들이 주어진 그 에이포지에 있는 그 상황 문제에 메모를 하셔서 그 메모를 보고 지금 이제 발표를 하기 시작합니다. 일 분 동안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 시간이 상당히 짧기 때문에 그 일 분이라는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어떤 구성을 할지를 잘 생각하시고 준비를 하셔야 되고, 무엇보다 일 분 안에 모든 걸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핵심만 담고 과연 여러분들이 그 이후에 어떠한 꼬리 질문을 어떻게 예상을 할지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고려하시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일 분 동안 어떻게 시간이 지나는지 한번 그대로 봅니다.
상황면접 발표하겠습니다. 음. 해당 상황의 문제는 팀장님의 지시를 기다릴 수 없는 상황에서 주어진 시간 내에 신호 설비의 문제점을 해결해야 하는 상황 속에서 저는 다음과 같이 해결하겠습니다. 먼저 팀장님이나 신호 설비의 전문성을 가진 선배에게 전화할 것입니다. 그 후 말로만 설명하지 않고 사진이나 동영상을 찍어서 보내주어 솔루션을 기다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는 고객의 안전과 직결된 문제인데 말로만 설명한다면 분명 놓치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비슷한 경험이 있습니다. 리조트 유지 보수 업무를 수행할 때 객실 내 벽등이 들어오지 않을 때 아무리 살펴봐도 제 능력으로 원인을 파악하지 못했던 상황에서 저는 이에 전문성이 있는 선배님께 현장 상황을 사진 찍고 정확한 상황 설명을 함으로써 티비와 연결 불량이 문제임을 파악하여 이를 해결했습니다.
네, 시간이 다 돼서 여기까지 발표 잘 들었습니다.
자, 이게 일 분입니다. 여러분 지금 종이에 여러분들이 보고 발표를 한다고 했을 때 면접관을 바라보지 않고 이렇게 그대로 읽는 분들이 상당히 많고, 실제 이렇게 읽었을 때의 느낌이 이렇습니다. 그리고 일 분 동안 정확하게 칼 커트를 하기 때문에 모든 걸 다 담을 수가 없다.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당황할 수 있는 질문이 이어질 텐데 그 칠 분이라는 시간 동안 반드시 여러분들이 발표 내용도 중요하지만 발표 이후에 어떠한 면접관의 꼬리 질문이 예상되는지 그 딜레마 상황을 반드시 알고 임하셔야 됩니다. 그럼 어떤 질문이 이어졌는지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배들이 바쁜데 그럴 여유가 있을까요?
전기통신 직군은 교대 근무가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분명 휴식 중인 선배가 있을 겁니다. 물론 선배의 휴식 시간도 중요하지만 이는 고객의 안전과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에 선배님께 시간을 할애해달라고 양해를 구한 후 문제 해결점을 찾겠습니다.
음, 팀장님께는 그럼 전화를 안 합니까?
예, 맞습니다. 아까 전문성 있는 선배에게 전화한다고 할 때 팀장님도 함께 말씀드렸습니다.
자, 상황 면접에서 면접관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당장 해결할 수 없는 그러한 딜레마 상황 속에서의 대처를 묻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발표를 하던 간에 어차피 일 분이라는 시간은 부족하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어질 수 있는 꼬리 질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수식을 아, 여러분들이 이에 대한 답을 하시는 과정이 아, 연습을 하셔야 되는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의문을 이제 제기하기 시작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직장 상사가 그럼 시도 때도 없이 휴일에도 카톡으로 지시를 내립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이 상황과 연관될 수 있는 상황 질문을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이건 실제 전기통신직의 기출 면접 복귀이기 때문에 실제 재연을 해보고 있는 겁니다. 이런 질문이 실제로도 나왔고요.
저도 경험을 해봤지만 신입사원 입장에서 그러한 지시가 업무에 관련된 것인지 저에게 도움이 되는 일인지 판단하기 사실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만약 그러한 지시가 너무 사적이거나 규정 규칙에 어긋나는 일이라면 제가 받는 피해와 또 다음날 업무에 어떤 지장이 있는지 등을 우선 정리해서 상사님께 조용히 찾아가 설득해 보겠습니다.
네.
자, 이런 식으로 이 부정적인 상황을 계속 물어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솔직하게 아, 그런 상황은 말도 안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신 분들이라고 하면 탈락이 되겠죠. 면접이란 상황을 가정하셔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부정적인 상황이 주어지고 또 질문으로 나에게 면접관들이 물었을 때에는 반드시 아, 여러분들이 고려해야 될 부분은 이 조직 중심의 사고와 다른 동료들과의 관계 이런 점들을 좀 포괄적으로 생각하시는 그런 답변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시도 때도 없이 카톡을 한다라는 이런 내용만 보고서는 이 무조건 안 된다, 말도 안 된다 이렇게 보기보단 전후 상황을 보고 분명히 그러한 상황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점을 명확하게 제시를 하시는 게 중요하겠죠.
만약 그런 설득에도 불구하고 더 강하게 지원자님을 괴롭힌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자, 이건 실제로 이렇게 물었을 때 이런 괴롭힌다라는 이런 표현까지 했습니다. 그런 경우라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반드시 여기에 대한 이 솔직한 답변을 하기보다는 그런 상황 속에서 나는 최대한 화합 관점에서 수습하여 이 조직에 적응을 하겠다 이런 포지션이 좋습니다.
일단 기분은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제 자신도 돌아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어떤 잘못을 했는지, 어떤 문제가 있는지 등에 대해 상대방의 입장에서 더 생각해보고 동료들과 얘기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상사분의 입장에서 결론 내린 저의 문제점을 찾아 상사분께 조용히 대화를 요청하여 상사님, 제가 이런 점은 잘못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어떤 식으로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해당 문제를 최대한 해결하여 업무 수행에 차질 없도록 하겠습니다.
자, 괴롭힌다는 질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속마음은 정말 말도 안 되죠. 설령 들이받고 싶다 뭐 이런 표현을 아, 이런 생각을 마음속에 했다 하더라도 지금은 면접이란 상황 속에 에, 여러분들의 어떤 가치관 평가를 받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 긍정적인 여러분들의 모습 그리고 조직 중심의 사고 이 부분을 꼭 강조를 하셔야 됩니다.